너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가짜뉴스. 다섯 판. 나밤 자, 아, 놀라셨죠? 음, 나영이 주치라는 말을 쓰면 되게 안 되게. 이 나영이라는 음. 말은 가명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쓰지 않는 게 좋다는 게 대체적인 어, 견해예요. 어, 조두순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지만, 네. 어, 나영이라고 하는 피해자 이름을 계속 거명하는 방식의 보도태도는 온당치 않다. 하는 것인데, 나영이 주치의가 바로 이분입니다. 음. 어, 신의진 씨. 음, 여기 보면 연대 아동심리학과 교수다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신의진 씨는 누구예요? 어 새누리당 국회의원 출신이죠. 대, 네, 대변인 대변인도 하시고 원내 부대표도 하시고 네. 어, 새누리당의 정체성, 정통성을 이어받고 있는 그냥 새누리당 정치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심지어 이 신희진 씨는 나영이 주치라는걸 가지고 포스터를 걸었다가 나영이 주치 신희진이 양천구에 왔습니다 이랬다가 동네 주민들, 시민들한테 항의받고 어 아동 성폭행 사건을 정치에 이용하냐 그래가지고 플래카드가 제거되는 그런 파문도 겪었던 사람이에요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음. 어, 이 적어도 이런 그 정치인에 속하는 사람들을 특정 사건마다 계속 이렇게 소환해서 공개장으로 끊어내는건 부적절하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신의진 씨가 그렇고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의 아동심리학자는 신의진 씨밖에 없습니까? 그런가 하면 이수정 씨도 마찬가지잖아. 대한민국의 범죄 심리학자는 이수정 씨밖에 없어요. 이수정 씨도 이미 지금 구임당의 당료잖아요. 당료. 당뇨. 어? 마치 아주 객관적이고 유일무이한 업계 전문가인 것처럼 신의진과 이수정 씨만 계속 소환하잖아요. 음. 하필이면 또 그쪽 사람들이고 그쪽 사람들이 결국은 이런 아동성 피해 이런 걸 가지고 결국 김재련 씨와도 어, 괴가 닿고 있어서 제가 이런 문제를 계속 지적합니다만 결국은 이런 피해를 마치 특정 정파, 국임당만이 이들을 위하고 국임당만이 전문가가 많고 국임당의 지론대로만 해야 나머지 사람들이 안전한 그런 이미지 세트를 구성하는 거예요 이런 게 그래서 이런 사안에 대해서 나영이 주치의라고 하는 네이밍을 팔아 가지고 정치하다가 문제가 됐던 이런 신희진 씨 같은 분을 불러내서안 된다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좀더 중립적인 객관적인 정치적 입장에 있는 전문가들을 발탁해서 써야지요. 음. 너무나 아니합니다. CBS에서 불렀다는데, CBS. 그러면 안 됩니다. 신발? CBS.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런가 하면은 또, 계속 소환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이광재입니다. 네. 갑자기 언제부터 이광재야? 그러니까. 난리가 났어요. 음. 특히, 노무현 중앙일보. 대통령을, 전 대통령을 자꾸 끌어와서, 음. 지금 정부를 비판하고, 지금 이제 그 대선 후보로 주목받는 그두 분을 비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음. 지금 이제 뭐 추윤 갈등이 도 추윤 갈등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자체도 저는 여당 쪽 사람으로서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음. 노무현 대통령이라면 틀림없이 직접 만나서 뭐라고 했을 것이다 본인이 어떻게 알아요? 본인을 더 뭐라고 했을 거라 생각은 안 하시는 건가? 2002년 12월에 노무현 대통령 당선시킨 보좌진 당선시킨 것 외에 이광재 씨의 정치적 성과가 뭡니까? 전잘 모르겠어요 응? 대연정 하자고 했다가 어, 대통령 힘들게 한 거? 음. 특별히 생각이 안, 안, 안 납니다 강원도지사 하다가 뭐 학교 갔다 오시고 후임으로 어, 최문순 지사 선거운동 해줬고 특별히 모르겠어요 음, 그냥 그 많고 많은 정치인 중에 한명 같은데 뭐 나름대로 지역민들의 선택을 받았고 의미 있겠죠 어, 누군가에게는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 어 이미 지금 우리가 윤석열과 검찰 개혁 때문에 살짝 지금 스케줄이 늦어지고 있는데 보궐 선거 전이 시작이 됐어요. 그런 가 하면 그것은 다시 말하면 대권 가도에 문이 열렸다는 뜻이고 음. 결국 대권을 앞두고 제3 후보를 추대하기 위한 홍석현의 큰 빅픽처로 보이는데 이광재가 자꾸 소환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왜 연예계에서도 특별히 히트작도 없고 특별히 뭐 눈에 띄는 것도 없는데 자꾸 어떤 여배우가 자꾸 나와 어? TV에 자꾸 나와 눈에 자꾸 나와 그럼 보통 이렇게 호사가들은 아, 뒤에 뭐 스폰서가 있네 뭐 이런 얘기들 과거에는 좀 했습니다 아, 혹시라도 뭐 제가 여성 뭐 연예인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꼭 그런 거같잖아이 광재가 때가 되니까 자꾸 눈에 나오네 어떤 뒤에 배우가 있지? 공석현과 여시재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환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음. 자 추윤 갈등 프레임으로 이 사안을 보는 거, 박지아나아서 말씀 맞다나 잘못된 거죠. 그런가 하면, 노무현 대통령이 라면, 절대 뉴스에서 라면을 끓이면 안 됩니다. 라면은, 썸탐, 썸타는 썸남, 썸녀에게 작업용으로 라면 드시고 갈래요. 그때 쓰는 거지, 뉴스에서는 라면 끓이면 안 돼요. 가정법이 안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라면, 이런 건 잘못된 거죠. 노무현 대통령이라면 문재인 대통령한테 잘한다고 그랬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함부로 지금 억울하게 검찰에 의해서 사실상 타살된 노무현 대통령 그 개인적인 원수, 보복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개인적인 것도 있겠죠. 노무현 대통령 억울하게 몰아서 변항에서 떠민 그 검찰 개혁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 문재인 대통령한테 등에 칼을 꽂는 거잖아요. 지금 두 대통령에게 못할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광재. 누구를 위해서? 홍석현. 을 위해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기사까지 나와요. 노무현 유사한을 거덜내는 문재인, 추미애, 이거는 세계일보에서 이런 거. 진짜 이 저널리즘의 어... 금도를 넘어서는 거죠. 노무현의 네. 자꾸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을 소환합니다. 그거는 아무리 봐도 건강한 의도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위법 탈법에 대한 논란 추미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자체도 추미애 장관이 지금 위법하고 탈법을 저지르고 있다는 증거가 있나요? 근거가 있나요? 그렇죠. 이건 대단히 잘못된 네. 가정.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내로남불이 일상이고 평가르기로 나라 편가르기와 내로남불은 기자들이 한 거잖아요. 기자들이 한 거고 국민의힘에서 한 건데 여기도 또이광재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좀 오... 아침 안 드셨죠? 점심 안 드셨죠? 아니 먹었어요, 왜요? 보통 요 정도 되면 제가 존경하는박지아나운서가 이렇게 화를 막 내면서 아니 지금 언제 문재인 대통령이 언제 뭐 이런 내로남불 했냐고 이렇게 하시는데 차분하게 3개 말씀하시더서 가지고 기대도 안 하거든요. 아, 세계, 세계일보는 <laughs> 세계일보는 세게 얘기 안하는구나 네, 예전에 그 경향은 지금은 네. 안 그렇죠. 경향이 갑자기 좀 이상해질 때 굉장히 화가 나더 아, 세계일보는 세계일 뭐. 네, 세계일보는 세계는세계안하는군요 네. 네. 네, 이거 정말 들었습니계 제목이. 음. 자, 계런시는가계속되는있는데계일는요 어, 시사전을 노무현 대통령이 일보는 세계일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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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는 재밌게 읽는어요 어, 이거, 이 사진, 한 장의 사진인데요. 음. 노무현 대통령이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받기 위해서 들어가시는데, 어, 이때 버스에 시위대가 던진 계란이 딱 터지는 거예요. 음. 요 지켜보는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졌을까. 이 자기가 모시던 인생의 최고의 존경하던 친구, 선배, 형, 노무현이 검찰의 비운을 갔습니다. 음. 문재인 대통령의 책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어, 함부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내로남불 따위 얘기하지 마세요. 검찰 개혁은 이분이 드러내고 전례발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렇지. 끓는 마음으로, 애끓는 마음으로 검찰 개혁. 정말 추미애 장관 이상으로 명운을 걸고 진행하고 계신 걸로 저는 봅니다. 함부로 문재인 대통령의 적어도 사법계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는 의심하면 안될 걸로 문재인 대통령, 노무현 전 대통령을 음. 그렇게 세상을 등지게 만든 어떻게 보면 범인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사람들그 근데 그들이 지금 노무현 대통령을 그렇게 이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최소한 기자가 되고 정치인이 되고 그러기 전에 그냥 사람부터 먼저 됐으면 좋겠다라는 음. 생각을 좀 합니다 너무 뻔뻔해요 하, 자, 아 그래도 우리가 정말 뭘 먹어서 이렇지? 왜요? 그 원래 화가 막 나야 되는데 되게 차분하게 우리가 화려화를 응. 먹어 가지고 아, <laughs> 피부 피부의 관리를 또 위해 너무 하는되 자, 요거 이 <laughs> 네. 기사 보고도 평정심을 유지하나 보겠습니다. 음. 가짜 뉴스인데 서울주문입니다아또 추미애 졌다 법관 대표의 윤석열 판사 사찰 안건 부결. 야, 요건 진짜 악의적이야. 그러니까 이게 법관 대표 회의는 뭐 이기고 지구가 아니에요. 그냥 여기서 법관들이 토론하는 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안건은 채택이 됐잖아. 근데 이걸 마치 그 이후에 어뭐 결정 안으로 뭔가 이렇게 안건으로 상정이 됐지만 이거 어떤 그 집단적인 의견 표명을 안한 것뿐이에요. 왜? 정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으니까. 이건 대단히 판다들이 판사들이 점잖게 어, 조심스럽게 결정한 거라고 존중합니다. 네. 어, 근데 이걸 추미애 졌다 는 식으로 뽑아요. 이거는 완전히 너무나 악의적인 음. 그런 보도인데, 여기 이제 보면. 서울신문의 강주리 기자라는 네. 분이네요. 이분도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것 같은데, 저는 네. 이 제목 자체가 음. 진짜 무식하다라고밖에 어. 생각이 안 듭니다. 무식하지 않아요. 정말 무식해요. 네? 무식한 게아니라 의도를 가지고 음. 질른 거예요. 음. 추미애를 낙, 저, 낙마시키고, 문재인 대통령으로 하여금 검찰 개혁을 포기시키게 하려고. 문재인 이... 대통령 다시 한번더 떨어뜨려 죽이려고. 네. 아니 법관 대표의 윤석열 그 판사 자찰에 대해서 이게 안건으로 올라간 것만 해도 의미가 있죠. 자 보세요 막... 여기 저희 고발 뉴스 기사인데요. 이수진 법관 출신 의원 법관회의의 핵심은 안건으로 다뤄져서 논의된 그 자체다. 음... 어? 이 논의하는 자체가 의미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무슨 성명을 낸다고 네. 이게 무슨 뭐 법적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가 하면 역시 판사 출신 이나 이탄희 의원 자체도 재판의 영향을 고려해서 의견표명을 하지 않다는 것이지 않겠다는 것이지 법관 사찰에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관 사찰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건으로 채택된 것이고 그리고 심각하게 논의가 된 겁니다 이런 이면에도 불구하고 투미애가또 졌다 정말 하기적인 그러니까 아래 보면은 뭐윤 사실상 윤 판정승이다 판정승 기, 기레기들이 그냥 뭐 승리 승기를 지워주고 싶은 거겠죠. 네. 서울신문이 저러어도 자기들이 공영매체라고 하면서 대주주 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지분을 싸게 넘기라고 사실상 강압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자 발기부전 조루 전립선 문제 남성기는 남성 성기내 혁명. 체커 받은 의료기기죠. 네. 코코 메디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삼성보다 저희들한테는 소중한. 네. 네. 삼성 광고 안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저희 고발리스와 함께해 주고 계신 코코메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코코메디는 미국 에필데이 등록 식약처로부터 성능과 안정성을 인정받아 의료 기기 3등급 승인을 받은 제품이고요. 대형 S병원 비뇨기과에 납품을 하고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는 남성 기능 강화 의료 기기입니다. 자, 망설이지 마시고 개인 정보 보호 확실히 되는 무료 상담이니까요. 전문가에게 상담 받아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효과는 확실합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검색창에 고발 뉴스 코코메디 이벤트라고 검색을 하신 후에 상담 링크 또는 블로그로 들어가서 제품 정보 확인하신 뒤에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또는 대표번호 080-255-0000 으로 전화하셔서 부담 없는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는 어, 말씀으로는 이제 제가 나이가 50이 넘다 보니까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이렇게 뭐랄까 부끄러움이 조금 줄었어요. 음, 네. 근데 보통의 어, 남성분들은 생각보다 웬만한 여성보다 훨씬 더 부끄러워 합니다. 음. 어, 실제로 그래요. 어, 남자들이 막, 어, 남성성이라고 강요받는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와, 아, 왜 그래! 막 이러면서 터프한 척 하지만 사실은 되게 부끄러움 자, 잘 타고 좀 대부분 좀 내성적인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음. 특히 이 자기 문제, 어, 남성성의 상징이라고 하는 이런 성기능 문제와 관련해서 친한 친구랑도 얘기하기 되게 어려워요. 자, 이 고개 숙인 남자들 문제가 사실 정말 좀 심각합니다. 그래서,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뭐, 어, 인권은 남자, 여자 똑같이 계속 우리가 복도도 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발기부전 문제, 조음 문제, 전리성 문제, 이런 것들 우리가 지금 까놓고, 내놓고, 이상한가? 단어가? 여하튼, 같이 이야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많은 분들이 코코메디 제품에 관심을 보이고 상담하셔서 나름대로 어떤 의미 있는 결과를 받았다고 리액션이 와요. 그럼 제가 좋은 일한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사실 저희는 이제 광고주 입장을 배려해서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게 저희 과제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또 이렇게 좋은 리액션이 오니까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음. 어, 많은 분들이 어... 뭔가 문제가 있어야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음. 그게 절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냥 내가 건강하더라도 어, 건강 관리하는 차원에서 요거를 사용을 해주면은 어, 오랫동안 건강한 또 성생활을 유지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도 음. 한번 아니, 꼭 성생활만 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그쵸 그렇죠? 네. 네, 혈액순환이 음. 잘돼 건강을 위해서도. 네그렇 네. 네. 어, 성생활이 모든 건 아닙니다 음. 또. 네. <laughs> 모든 거라고 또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고. <laughs> 여하튼, 뭐, 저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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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하튼, 여러분들, 문제 있으면, 어, 그냥, 누군가와는 얘기할 필요가 있잖아요. 음. 네. 이분이랑 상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발리스 코코메디 이벤트 검색창에 상의하시고요. 또는 080-255-0000으로 한번 상의해 보십시오. 혹시 아십니까? 의외에 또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자, 코코메디 광고였습니다. 자, 저희가, 코코미디 광고하니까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음. 15,000분에 달하는 분들 네. 감사합니다 자 가짜뉴스 요거 정말 중요해서 꼭 전해드려야 될것 같아요 요겁니다 경향신문인데요 어, 어린아이 응석 부리듯 이재용 변호인말에 발끈한 특검 음, 요 자체가 가짜뉴스라는 게 아니라 네. 지금 요, 이 속에 숨어 있는 어, 하나의 단어가 있어요. 어, 바로, 어, 삼성준법감시위원회라고 하는 단어와 전문심리위원이라는 단어, 이두 가지 단어에 대해서 심각하게 비판하지 않는 모든 언론이 저는 문제있다, 이생각합니다 음, 음. 자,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자, 뇌물 받았다는 혐의로 대통령이 두명의 깜빡이가 있어요. 뇌물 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삼성 이 이제 이재, 이재용. 이재용이 있어요. 네. 아니 뇌물 내물을 줘서 감방는데준 사람은, 어. 사람은 나와요. 네. 뇌물을 이재용은 자기가 조인트 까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줬다고. 최소한 과거에 박정희가 모 대학을 뺐을 때 네. 권총을 앞에 딱 놓고 수사관이 너 대학 줄래 안 줄래? 요 정도 돼야 진짜 강압에 의해서 뭔가를 뺏긴 거죠. 음? 근데, 이거는 자기가 조인트 까져서 일방적으로 뇌물을 삥 뜯긴 게 아니라, 네. 자기가 삼성 총수가 되기 위한 아주 긴박하고 중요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뇌물을 거래한 거 아닙니까? 음. 이거는 이미 재판에서도 나왔잖아요. 사실관계도 규명되어 있고. 자, 그런데 두 명은 깜빡가 있는데, 안간 이재용. 단 하루도 감옥에 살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른바 대형 법정 쇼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에게 보도 안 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박, 박근혜 이, 이, 이명박보다 이재용이 더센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게 바로 삼성공화국 검찰공화국과 연방을 이루고 있는 삼성공화국에서 생기는 현실입니다 보세요 자 이재용을 깜빡이 안 넣기 위해서 지금 뭘 했어요 재판장이 서울고법 정준영 재판장이, 준법감시위원회라는 걸 만들어라. 앞으로 이재용 니가, 어? 너 이재용, 너, 어? 대통령들이, 뇌물 달라고 조인트 가서 많이 아팠지? 호호호호. 쿠시딘 발라. 그러면서, 앞으로 애들이 달라고 해도, 뇌물 안 주게, 안 뺏기게, 법을 지키겠다고, 준법감시위원회 만들어. 그러면 봐줄게. 라고 하는, 구출작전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준법감시위원회 만들어서. 준법감시위원회, 대빵이 이인용이야. 이인용이 누구예요? 제가 삼성 엑스파일 고발할 때 우리 MBC 부국장이었어. 내가 맨날 보고했다고 이인용한테 삼성 엑스파일 취재 상황 보도 계획. 근데 그 다음날 삼성 홍보 전무로 간 사람이에요. MBC 팔아먹고 제가 말이 좀 심한가요? 달리 어떻게 얘기해? 여하튼 간에. 본질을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인용 씨가 위원장이야. 준법 강시 위원회. 그리고 어디서... 법조인들, 뭐, 언론인들 불러왔는데, 그 사람들, 어마어마한 거액을 지급하고 있어. 얼마씩 받는지 취재해도 안 돼. 음. 제가 제보받은 바에 따르면, 이, 준법감시위원회 간사, 사무보는 직원 직원월급이 천만원이래요. 음. 그럼, 이, 이 사람들은 덜 받겠어요? 더 받겠어요? 저. 준법감시위원들. 삼선의 돈과 모든 조건으로 매수된 사람이라고 저는 충분히 볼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생각이에요. 점상 자, 그런 준법 감시 위원회라는 걸뚝 만들어서 얘네의 활동을 얘가 잘하면 얘한 집행유예를 봐주겠다는 거야. 자, 그래서 준법 감시 위원회는 라걸 만들도록 했어. 정준영 정준영 판사가 이걸 만든 것도 골때리인데 이거를 이제 준법 감시 위원회가 이재용의 재범 우려를 낮출 것이다라고 하는 평가를 누군가 해 줘야 되잖아. 재판관이 하면 너무나 자기가 준법관시위원회 만들라고 해놓고 자기가 준법관시위원회가 역할을 하고 있으니 이재용한테 집행유예 때리면 너무나 속보이잖아. 그래서 만든 게 뭐야? 전문심리위원이라는 거예요. 어? 자기가 준법관시위원회 만들라고 해놓고 봐주려고. 이게 감시위원회가 역할을 해, 안 해를 자기가 판단하기 그러니까 전문심리위원이라는 사람을 세 명을 위촉하도록 했어. 근데 한 사람은 자기가, 한 사람은 특검이, 한 사람은 삼성이 추천하도록 해서, 세 명을. 자, 그러면, 삼성, 특검, 각각 상반된 입장일 것이고, 자기가 임명한 사람, 자기가 임명한, 재판장이 임명한 사람이 캐스팅 보트를 주겠네? 네. 바로 그겁니다. 음. 이런 내용의 보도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강의론이라고 하는 전 헌법재판소 재판관, 이 사람이 재판장이 위촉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전문 심리 위원이야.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되게 중요하겠죠. 근데 여기 뭐라고 그랬냐? 지속 가능성이 긍정적이다. 라고 이미 판단을 해줬어. 음. 어제 재판에서 게임세 끝났습니다. 시간 문제예요. 이제는 이 준법 감시위원회의 판단을 긍정적으로 판단해 준 전문 심리 위원단의 평가에 따라서 집행유예 밖에 나올 그걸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준법관시위원회가 얼마나 부당한 것이고 준법관시위원회의 활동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전문심리위원단이라는 게 얼마나 허상인가를 언론들이 고발하지 않으면 우리는 삼성공화국의 개돼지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조만간. 자 그런 보도가 하나도 없어서 제가 가짜뉴스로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일러 바쳐 드렸습니다. 고자질해 드렸습니다. 저는 뭐 준법 감시 이런 거를 만들려고한것 자체가 진짜 코미디다. 봐주기 위한 포석이죠. 에이, 그러니까는 뭔가 이제 그 판사는 그냥 이 사람의 죄가 얼마나 중한지 그런 것만 그냥 판결을 내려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봐주기 뭐, 위해서 네. 절차와 과정, 조직과 어, 시스템까지 만들어주는. 이거는 그냥 대놓고 봐주겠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그거 자체가 말이 되는 건가, 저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아무도 문제를 제기하지 않고, 이번에 그 사찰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인 중립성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그 제대로 된 판, 그 입장도 내놓지 않고, 이제 지켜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정치적으로 중립이 중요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삼성편은 대놓고 드는가? 저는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사실은 지금 우리가 어, 윤석열과 검찰개혁 때문에 다른 의제들이 조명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죠. 어, 검찰개혁 그만큼 중요합니다만 동시에 이번주에 윤석열 정리하고 좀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삼성 부분입니다. 삼성 이재용 부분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일러 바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아좀 간단하게 여기서 좀 정리를 해야 될것 같아요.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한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지금 고발뉴스닷컴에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